안녕하세요. 오늘은 출산하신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입니다. 아기를 출산하시면 첫만남이용권, 아동수당, 부모급여, 그리고 전기료 감면과 같은 다양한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걸 한 번에 신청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서비스의 핵심입니다. 신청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, 정부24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고요. 둘째, 아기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. 신청 시에는 공동인증서 또는 간편인증이 필요하고요. 방문하실 경우에는 신분증과 고객번호가 적힌 전기·가스 고지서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전국 어디서나 받을 수 있는 서비스 외에도 지역에 따라 출산지원금, 산후조리비, 출산용품 등 추가 혜택도 제공됩니다. 거주하시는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가장 중요한 점, 출생신고와 동시에 신청하시면 가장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단, 온라인 신청은 본인만 가능하며 대리 신청은 방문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. 출산은 축복입니다. 행복한 시작, 정부의 지원으로 더 따뜻하게 준비해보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정부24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